실타 확률을 줄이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에버리지를 올리는 방법은 또 무엇일까요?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쓰리 쿠션을 칠 수 있을까요? 아, 쓰리 쿠션을 치다 보면 칠수록 점점 더 많이 하게 되는 고민들이 바로 이런 고민들일 겁니다. 아, 내가 칠 때는 정말 어렵게 치는데 다른 분들을 보고 있으면 어떻게 저렇게 쉽게 칠까 하는 생각이 들 때면 참 부러울 때가 많죠. 그런데 우리가 부러워하는 고수들은 정말 편하게 치는 걸까요? 그게 하루아침에 <laughs> 이루어진 걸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쓰리 쿠션은 정말이지 일정한 수준까지 오르려면 반드시 그만큼의 공력과 시간이 필요하고 또 그만큼의 연습이 필요합니다. 같은 볼이라도 다져지고 또 자, 다져져야 실력이 되는 거죠. 그런데 누차 얘기하지만 쓰리 쿠션의 에버리지는 어려운 볼로 결정이 되는 게 아니고 치면 칠수록 가장 평범하고 상대적으로 쉬운 배치를 놓치지 말아야 한다는 걸 아마 모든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이 적구가 코너 부근에 빠지기 어려운 이른바 쟁반 형태의 빅 볼로 있을 때 쓰리 쿠션을 치는 거의 모든 분들이 자신감 있게 공격을 할 겁니다. 그런데 이 적구의 위치나 일 적구의 배치가 조금만 틀어져도 또 이 적구가 허공에 떠 있을수록 쿠션과 멀어질수록 헷갈리고 득점에 대한 자신감이 뚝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기본 배치의 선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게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연장선을 정확히 알고 쓰리 쿠션 지점 어디에 맞아야 포 쿠션, 파이브 쿠션으로 득점선이 형성되는지를 자신만의 기준으로 꼭 알아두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것도 확실히 알아두셔야 되는 거죠. 제가 오늘 다시 공유해드린 이 선은 쓰리 쿠션에서 정말 많이 사용하는 라인입니다. 그런데 칠 때마다 헷갈리는 구간이죠. 쓰리 쿠션에서 포 쿠션으로 가는 라인, 게다가 포 쿠션에서 파이브 쿠션, 오 쿠션으로 연결되는 선이 어떻게 형성되는지를 칠 때마다 확인하는 방식으로는 어렵고 실타 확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적구의 위치가 어디 있다 한다면 바로 쓰리 쿠션 지점 어디에 맞아야 한다는 걸 떠올려야 되는 거죠. 그럴 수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물론 회전력의 변화에 따른 연장선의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 또 수구의 위치가 높은 위치인가 낮은 위치인가 하는 따라 변화에 따라서 진로의 변화 등도 함께 챙겨 놓으면 두말할 필요가 없겠죠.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시면 되는데요. 오늘은 이미 한 차례 비슷하게 알려드렸었는데 아직도 너무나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셔서 또 그런 저희 주변에도 많은 것 같아서 어, 핵심을 다시 공유합니다. Five and half로 봤을 때 수구의 출발 지점에 따라 파이브 쿠션 지점을 어떻게 맞추는지 제가 사용하고 있는 방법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물론 당구대의 슬립기, 미끄러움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그건 사전에 몇 차례 볼을 해당 구장에서 굴러보고 굴려보고 보정을 정하면 되니까요. 일반적인 당구대를 기준으로 제가 사용하는 기준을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은 이 기준을 토대로 여러분만의 기준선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five and half로 이십오에서 삼십오 사이에 수구가 있는 짧은 각 뒤돌려치기나 뒤돌, 옆으로 제각 돌리기 선에서 오 쿠션 지점 찾기입니다. 회전은 쓰리 팁이죠. 파이브 쿠션을 지점을 찾을 때 쓰리 쿠션 지점이 어디를 맞아야 할지 매번 고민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처음부터 파이브 쿠션 지점을, 파이브 쿠션에 맞아야 할 지점을 쓰리 쿠션 값으로 기억해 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사 쿠션과 그런 연장선의 것들을 매번 고민할 필요가 없는 거죠. 단축되는 거죠. 그것이 예, 너무나 쉽습니다. 파이브 쿠션 단축은 반 포인트당 기준인데요. 수구수가 이십오에서 삼십오 사이일 때 단축 오 쿠션 코너로부터 반 포인트는, 이게 반 포인트 떨어진 지점은 이십입니다. 여기서부터 반 포인트씩 이동하면서 십이, 육, 삼입니다. 삼의 배수니까 여기가 쉽죠? Five and half 시스템 기준으로 쓰리 쿠션 값을 이십, 십이, 육, 삼으로 계산해서 보내면 쓰리 쿠션, 파이브 쿠션 지점이 이렇게 형성이 되는 겁니다. 다만 옆으로 제각 돌리기나 뒤돌려치기의 경우에 수구가 일적구를 두껍게 맞아서 회전력이 최고인 맥시멈 형태로 진행할 경우 당연히 미끄럼이, 미끌림이 많이 발생하니까 이 진로가 진행이 안 되겠죠. 이 경우는 이제 예외적인 경우니까요. 그대로 적용하면 안 되고 일반적으로 쓰리 팁을 주고 보냈을 때 기준입니다. 제가 이제 주는 쓰리 팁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이 혹시 이 점 오 팁으로 주는 형태와 같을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제 기준을 가지고 이 점 오 팁이 맞는지 쓰리 팁이 맞는지 여러분의 팁을 가지고 기준선을 갖추시기 바랍니다. 팁이 적으면 적을수록 사 쿠션 이후에 리버스 엔드 방식이 자연각 형태로 어, 가는 성질이 강해지죠. 알고 계시죠? 이 회전이 많으면 리버스 엔드 형태로 맞았을 때 다시 올라오는 각이 더 좁게 올라오죠. 예, 그렇다면 파이브 앤 어 하프 수구수 이십오부터 삼십오 포인트로는 장축 삼 포인트에서부터 오 포인트 사이가 아닌 파이브 앤 어 하프로 치면 수구 이십 이하, 즉 장축 이 포인트 이하 또는 사십 이상, 장축 육 포인트 이상인 경우에 수구가 놓인 경우는 어떨까요? 수구수 이십오에서 삼십오, 즉 장축 삼에서 오 포인트 사이에 수구가 있을 때보다 보정값이 약간씩 필요하겠죠. 보정값은 이미 소개해드린 이 포인트의 동영상과 이 포인트 이하의 수구가 있었을 때 또 파이브 앤 어 하프 시스템 동영상을 보면 이해가 쉽습니다. 이 지금 제가 알려드린 것은 짧은 각 돌리기 형태에서 가장 많이 볼이 배치가 서 있는 구간이니까 이것부터 먼저 확실히 잡아 놓으시고 이후에 보정값들은 볼 한두 개 차이니까요. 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같은 파이브 쿠션 지점은 말씀드린 대로 뒤돌려치기나 옆으로 제각 돌리기 짧게 치기에서 매우 유용하고 너무 자주 서는 배치입니다. 에, 그런데 이 배치들만 완벽하게 쳐도 여러분의 수지는 최소한 일 점 이상 오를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볼의 배치에서 너무나 많은 실타를 하기 때문입니다. 기본구의 실타를 줄이는 것이 여러분의 수지를 높인다는 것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단축 오 쿠션 지점의 위치는 같습니다. 다른 점은 수구의 위치입니다. 파이브 앤 어 하프 사십오에서 육십 사이 이 선이 가장 기본선인데요. 이 선에 수구가 있을 때입니다. 코너에서 반 포인트 떨어진 곳부터 반 포인트 이동하면 쓰리 쿠션 값을 기준으로 십오, 영입니다. 이제 영 지점보다는 더 짧게 떨어지진 않죠. 수구가 놓인 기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위에 적힌 쓰리 쿠션의 수치대로 치면 포 쿠션에 맞고 파이브 쿠션 단축으로 떨어지는 거죠. 물론 당구대의 미끄럼 정도에 따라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만 말씀드린 대로 그거는 몇 번의 볼을 해당 구장에서 굴러보면 아, 기준선이 이렇게 변화되는 보정값을 금방 알 수가 있죠. 따라서 제가 사용하는 이 선을 가지고 여러분의 기준을 만들어 놓으시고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제 쓰리 팁을 사용하는데요. 사실상 이 점 오 팁에 가까운 쓰리 팁입니다. 여러분은 이 점 오 팁이나 사 팁 중에서 여러분의 맞는 회전이다 라고 하면 그 회전을 가지고 여러분의 기준선을 만들면 되는 거죠. 어, 제가 지금 제시하는 이 기준은 저의 기준이니까 약간의 차이가 여러분의 회전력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이 기준을 들어 아, 이와 같은 방식으로 포쿠션 지점을 외워버리는구나 하는 걸 알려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가장 많은 선은 수구의 위치에 따라 이 같은 파이브 쿠션 지점을 수치로 외워놓으면 이 적구가 해당 구간에 섰을 때 일일이 쓰리 쿠션과 포 쿠션의 연장 라인을 가서 들여다보고 또 골머리를 마련해야 아파해야 할 골머리 아파해야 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겁니다. 그만큼 자신감 있게 칠 수가 있죠. 볼이 놓여 있으면 딱 보면 아, 이건 어디에 쓰리 쿠션 맞으면 들어갈 거나 금방 아니까 얼마나 단순하고 쉬워집니까? 실제 화면을 볼까요? 이 적구는 오 쿠션 단축 반 포인트에 있습니다. 수구수가 파이브 앤 어 하프 이십오에서 삼십오 사이에 있죠. 쓰리 쿠션 지점을 이십으로 계산해서 보내면 득점이 되는 겁니다. 아, 앞서 누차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이 쳐보시고 여러분이 이 점 오 팁이 맞다고 하면 이 점 오 팁을 기준으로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 또 하나를 볼까요? 이번에는 이 적구와 오 쿠션 지점 단축 이 포인트, 즉 정중앙 부근에 있습니다. 아, 수구수가 파이브 앤 어 하프를 기준으로 이십오에서 삼십오 사이에 있죠. 이때 파이브 쿠션 해당 지점을 삼이라고 했습니다. 쓰리 쿠션 지점을 삼이라고 생각하고 삼십에서 이십칠, 그러니까 삼십에 삼을 빼면 이십칠이니까 일 쿠션 이십칠을 향해서 쓰리 팁 회전을 주고 이렇게 보내면 되는 겁니다. 아, 이 점 오 팁 맞으면 이 점 오 팁으로 사용하시면 되는 거고요. 당구대의 미끄럼 정도에 따라서 포 쿠션 이후 파이브 쿠션 진입 라인이 이 기준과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다고 했죠. 일반적인 당구대를 기준으로 하고 있으니까요. 미끄럼 정도에 따라서 변화가 어느 정도인지 게임 전에 당구대의 미끄럼을 체크해 보시면 그럼 뭐 보정값은 금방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옆으로 제각 돌리기 방식에서도 되기 때문에 당연히 뒤돌려치기 형태에서 똑같이 작용이 됩니다. 파이브 쿠션 지점을 찾기 위해서 쓰리 쿠션 이후의 연장선을 일일이 그려보는 일이 없이 곧바로 이적구가 놓인 파이브 쿠션 값을 쓰리 쿠션 값으로 계산하기 때문에 쉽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 수구수 사십오에서 육십 사이의 사례를 한번 볼까요? 어, 단축 오 쿠션 반 포인트에 있습니다. 여기 수구수는 십이라고 했죠. 쓰리 쿠션 값을 십이라고 생각하고 치면 오십에서 사십을 일 쿠션으로 보내게 되면 이렇게 득점이 되는 겁니다. 꼭 연습을 통해서 이 기준을 완벽하게 갖춰 놓으시기 바랍니다. 오랫동안 쓰리 쿠션 기준으로 연장선을 찾아가는 것을 해왔던 제가 아, 겪었던 시행착오를 아, 여러분께 이렇게 하면 그 기간을 단축시키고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여러분의 실력이 엄청 엄청 높아졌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같은 방식을 공유합니다. 실력이 쑥쑥 높아지기를 기원합니다. 쓰리 쿠션은 즐겁습니다. AHA 쓰리 쿠션입니다.